아, 절망에서 소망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그 사회면 뉴스를 보다가 참 가슴 아픈 뉴스를 읽었습니다. 한 어머니의 어, 탄식 어린 어, 눈물 어린 사연이었어요. 어, 그의 어렸을 때부터 아주 자랑스러운 그 아들이 있었답니다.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참 잘해서 수재라는 그런 어, 별명을 늘 받았던 그 아들인데, 어, 그래서 이제 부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또 좋은 성적으로 졸업을 하고 서울의 한 대학교에 들어가서 이 학년까지 잘 마치고 이제 군대에 들어갔는데 삼 개월 만에, 예, 삼 개월 만에 자살을 한 거예요. 참 얼마나 그 가슴이 아팠을까, 이 어머니의 사연. 예, 그래서 한번 읽어보니까 어, 이 친구가, 이 그 아들이 어, 조금 보통 키의 과체중이었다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체중이 좀 보통 사람들보단 많았죠. 그러니까 어, 늘 책상에 앉아 있기에 익숙했던 친구고, 어, 운동하는 것은 조금 안 좋아했던 친구고. 그런데 이제 군대라는 환경에 들어가니까 그런 것들을 다 배려해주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획일적인 어떤 그런 것에 맞춰야 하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때부터 그 과체중을 조절한다는 그런 이유로, 또 보통의 훈련에 잘 따라가지 못한다는 이유로 엑스트라로 엄청난 그런 운동과 어떻게 보면 가혹행위가 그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이십 킬로그램가 이제 쭉 빠졌고, 어, 또 다른 친구들은 잘하는데 너는 잘 못한다고 해서 그에게만 엑스트라로 어떤 계속적인 행동, 그리고 식사 양도 다른 친구들보다 더 조금 줄이는, 예, 그런 일들까지 많이 이렇게 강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더 안타까운 거는 그것이 하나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어, 그에게 주어진 어떤 수치와 조롱이었다라고 그래요. 어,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참 잘했던, 예, 수재라고 불렸던 아이가 군대에 들어가자마자 바보가 된 거예요. 바보가. 예, 바보가 되고 그때부터 이제 일명 고문관이 된 것이죠. 특별히 이제 사격 훈련에 있어서는, 어, 그 사격을 제대로 못한다라는 그러한 이유로 엄청난 얼차례를 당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굉장히 눈이 안 좋아요. 안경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오십 미터 표적이 안 보였다라고 그래요. 네. 안 보였고, 그 신병교육대에서 그 교관이 적어놓은 그 일지에 의하면 수전증 증세도 있었다라고 적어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미터 표적도 안 보이고 수전증, 손이 떨리는 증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잘 보이지도 않고 손도 떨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격을 제대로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배려하지 않는 그러한 분위기에서 지휘관들이 온갖 수치와 조롱을 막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지나가면서 아무데나 쏴버려. 어, 수치를 주고 조롱을 하고, 그래서 그 사격 훈련장에서 예, 끝내 그냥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버린 거예요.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절망적인 이야기예요. 꿈과 소망으로 가득 차야 할 나이가 이십 대 초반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꿈과 소망으로 가득 차야 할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이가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더 이상 살아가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자신의 삶을 자살로 마무리했다라는 소식은 참 우리들 모두에게 말할 수 없는 탄식과 안타까움을 줍니다. 사실 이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 사회 곳곳에서 기쁨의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들, 절망의 소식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이 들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도 계속되는 불경기로 인해서 우리들의 삶이 참 많은 부분에서 위축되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 모든 상황들이 우리들에게 일시적으로 어떤 절망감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들이 일시적으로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믿는 우리들에게 절대 절망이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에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온 세상이 날 버려도, 온 세상이 나의 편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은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정말 굳세게 믿었거든요, 이 세례 요한이. 그런데 옥중에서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신이 기대하던 메시아의 모습하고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혼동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가 자기가 지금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금방 그것을 좀 풀어주고요, 이 땅의 수많은 죄악들을 막 심판하실 걸로 기대했는데 세례 요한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기는 계속 감옥 가운데 억울하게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질문에 자신이 바로 메시아임을 확인시켜 주세요. 감옥의 옥중에 있었지만 얼마나 그 소식을 전해들은 세례 요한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간절히 바라기는요, 우리가 혹시 어떤 일로 인해서 낙심하고 있다면, 혹시 어떤 의심과 절망 가운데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영혼의 치유자요 또한 영혼의 승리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소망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 세례 요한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이 질문은 그의 솔직한 질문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의 탄식에 가까운 외침이었어요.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이 말씀은 쉽게 그냥 현대어로 의역을 하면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맞습니까? 만약에 아니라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사실 이 세례요한의 외침은 세례요한 혼자만의 외침이 아니라 로마 시대 압제, 압제하에 있었던 식민지로 어렵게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아마 울부짖음이었을 거예요. 절망 가운데 있었던 모든 자가 외치고 싶은 말이었을 거예요. 우리도 정말 힘든 시간 가운데 있을 때에, 고난의 한가운데를 지날 때 주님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그렇게 외치잖아요. 비슷한 거죠. 세례요한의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극단적인 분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거는 불신앙이다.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생기는 순수하고 진실한 질문들은 전혀 죄가 아니에요. 의심을 갖는다는 것, 궁금하다는 것 자체가 죄이거나 불신앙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 질문들을 통해 우리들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하고 자리를 잡아가는 거죠. 반대로요, 성경을 읽으면서 단 한 번도 궁금한 점이 없었다, 질문이 생기지 않았다, 저는 그것이 더 신기하다라고 생각해요. 부정적인 질문이 있어요. 내가 믿지 않으려고, 기독교가 뭐가 잘못됐는지 내가 파헤치려고 던지는 악의적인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은 사실은 그다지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순수한 의도로 더 알고 싶고 그것의 진짜 의미가 무엇일까 궁금해하는 것은, 그것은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 혹시 성경을 이렇게 읽으시다가 궁금한 것이 있으면요, 어, 저에게 질문하세요. 혹시 말씀을 읽다가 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저에게 질문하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릴 거예요. 물론 예, 설교 중간에는 질문하지 마세요. <laughs> 질문 있습니다 해가지고, 예, 제가 그, 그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노인 아파트 칠십 대 훨씬 후반 팔십 대 구십 대까지만 이렇게 사시는 그런 아파트, 시니어 아파트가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꼭 거기를 이제 전체 심방을 했는데 꼭 일 년에 한 번씩 재밌는 해프닝이 거기서 생겨요. 어, 그날 또 이제 팔십 대 되신 그런 권사님, 또 이제 남편, 집사님, 그분에게 이제 열심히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한 포인트 포인트 끝날 때마다 이 권사님이 자꾸 중간에 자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유, 맞아요, 목사님. 맞아요, 목사님. 그러면서 이제 내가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해서 막 이렇게 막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예, 그러셨군요. 그러셨군요. 아, 지금 말씀 끝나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두 번째 포인트 하면은 아유, 맞아요, 목사님. 그래가지고요, 제가요, 이래, 이래 하시는데. 아이고, 참 말씀을 끝까지 하기가 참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나 그 권사님의 그 순수하고 정말 동의가 되고, 예, 거기에 관련된 거를 말씀하고 싶어하는 참 그 정겨운 모습이 지금도 참 눈에 선해요.
하여간 우리는 세례 요한의 이런 질문에 대해서요, 일차적으로는 좀 놀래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못 알아봤어요, 메시아를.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다 못 알아봤는데요, 세례 요한만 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례를 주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정말 그 마음 가운데 확고한 믿음이 있었잖아요. 저분이 메시아이다. 그런데 왜 감옥에 있었을 때 그의 이 확신이 갑자기 이렇게 흔들리게 되었을까? 왜 갑자기 그의 흔들림이 없는 소망이 이런 절망으로 탄식으로 바뀌게 되었을까? 예측하기는요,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실제적으로 자기에게 들리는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 가운데 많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은 죄인들의 회개를 자꾸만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서 막 불로 심판 왁 해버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신이 감옥에 있으면서 듣는 거는 어, 아니거든요. 세리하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죄인의 대표가 세리 아닙니까? 창녀하고 어울린다. 그리고 또 같이 식사를 한다. 같이 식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요즘 말로 그냥 단순히 그냥 먹는 거 의미가 아니라 그 사람들과 함께 모든 거를 함께 동반한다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소문이 들리니까 어, 헷갈리는 거예요. 충격인 거예요. 메시아 맞는가? 네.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없다 라는 칭찬을 들을 정도로 위대한 사람이었지만요, 그도 한 사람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자기의 이해에서 벗어나지를 못했던 거예요. 즉 자신의 생각으로 어떤 특정한 메시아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이 그 모습에서 너무나 많이 벗어나니까 혼동스러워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발견하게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나름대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그리고 있거든요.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꾸만 우리들의 생각의 틀로, 경험의 틀로 하나님의 모습을 자꾸 제한하려고 하는 경향이 자꾸 생겨요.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드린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법궤 안에 있을 것이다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인 줄 알고 그것을 전쟁터에 가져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도 전능하시고 크신 하나님을 우리들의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은 이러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참 그거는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나를 지으시고 나의 생각을 아시고 나의 미래를 아시고 우리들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그 세심, 세밀한 하나님을 피조물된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제자훈련하면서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하나님을 바로 알자라는 그 책을 필독도서로 우리가 읽어요. 한 집사님이 제자훈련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에 대해 알면 알수록, 이 책을 통해 보면 볼수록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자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은 너무너무 부분적인 하나님의 모습이었는데 그것만이 전부인 줄 알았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너무너무 크신 분이라고. 나는 이렇게 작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인데 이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수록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이라는 것이 얼마나 알량한 것인지 자꾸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올바른 신앙은 무엇입니까? 올바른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나 중심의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나의 자아로 가득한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채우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의 기준에 하나님을 자꾸 끼워 맞추면 안 돼요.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그것에 우리들의 삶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나의 뜻과 나의 바람에 하나님을 자꾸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선한 뜻, 나의 삶을 순종하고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올바른 순서예요. 만약에 나의 기준과 나의 경험에 하나님을 자꾸 맞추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때부터 하나님은 여러분이 소유하고 컨트롤하려는 어떤 대상일 뿐이에요. 얼마나 위험한 생각입니까? 그래서 흔히 일어나는 현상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을 때 어떻게 반응해요? 하나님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됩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이럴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항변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자기 의가 나오고 자기 공로를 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상이죠. 물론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 탄식하는 시간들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 얼마나 많이 만납니까? 그럴 때 우리는, 저도 포함해서, 하나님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왜 이런 일을 나에게 허락하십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아, 우리 그렇게 탄식하고 기도해요. 마땅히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해야죠. 그러나 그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나의 생각만을 자꾸 관철하려고 하면 그거는 아니에요. 그 기도와 탄식 시간을 통해서 지금 나를 향한, 우리 당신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발견했다면 그 뜻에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즉 지금의 상황이 우리가 원하는 반대의 상황으로 막 돌아가는 곳 진행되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의 상황을 우리들 모두보다 더 잘 아시고 지금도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의 시간이에요. 연단의 시간이에요. 그러면 비록 그것이 참기 힘들다고 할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이 상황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냥 쉬, 쉬운 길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보다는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시고 인내함으로 극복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신기한 것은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기 시작하면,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주님의 뜻에 저는 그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일하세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해답을 보여주세요. 그 전에는 전혀 해답이 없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절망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니까 그때부터 해답이 보여요. 절망이 끝나고 소망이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너무 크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보다 훨씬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또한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간절히 바라기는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 같은 사람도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만든 어떤 이미지에서 벗어났다라고 해서 의심하고 혼동했어요. 그래요. 우리도 의심하고 혼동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우리 한번 화면을 보면서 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은 크신 분이세요. 아무리 우리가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막 절망하고 쓰러지고 끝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은 땅에서의 일이에요. 하나님은 저 멀리 저 높은 곳, 우리들과 차원이 다른 곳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응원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렇게 하실 수 있다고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요, 그 모든 디테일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혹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전에 하나님의 모든 그런 디테일한 것들을 우리들에게 꼭 가르쳐줘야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 얼마나 교만이에요? 우리가 애기한테, 애기한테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우리 가정에 일을 다 얘기할 필요가 없고 이해하지도 못해요. 그저 자녀된 사람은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 손만 붙잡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걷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우리 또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Be still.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Know that I'm your God. 사랑하는 성도님들, 간절히 바라기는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을 늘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늘 거하시도록 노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진정한 치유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마태복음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을 보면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말씀하세요. 이 말씀에서요, 한번 이 단어들만 생각해 보세요. 맹인, 못 걷는 사람, 나병 환자, 못 듣는 자, 죽은 자, 가난한 자. 이 단어들만 딱 떼어서 생각하면요, 그것은 안타까움이고 절망이에요. 누구나 피하고 싶은 말이에요. 자신에게도 자신의 가족에게도 비슷한 일들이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단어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뭡니까? 이들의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순간이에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메시아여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는 우리들의 믿음 때문에 바로 그 믿음으로 인해서 메시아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일들을 행하실 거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사야의 예언이었어요. 이사야의 그 예언을 지금 예수님께서 그대로 성취하고 계셨음을 세례 요한에게 지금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네가 믿고 있던 구약의 메시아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 아니냐냐? 지금 내가 그것을 이루고 있다. 그 얘기죠. 사실 우리 사회에 얼마나 아픈 사람들이 많습니까? 우리들 교회 안에도 그렇고요. 주변에 육체적으로 편찮으시고 아프신 분들 참 많으세요. 사실 의학기술은 점점 발달한다고 해서 이제 평균 수명이 백 세까지 있는 시대가 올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또 마, 마찬가지로 그 병의 가짓수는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요, 이 시대는 마음의 질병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마음이 아파요. 생각이 아파요. 정신이 아파요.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약, 뭐 아스피린, 뭐 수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신경안정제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팔리고 있는지 몰라요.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이 시대가 아파요. 마음이 아프고 정신적으로 아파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남 모르는 고민과 아픔 때문에 불면증으로 인해 잠 못 이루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한 스트레스, 걱정으로 인해서요, 심한 우울증에 시달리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심한 외로움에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는 분도 참 많으세요. 그 전에 제가 부목사로 섬기던 교회에서 한 집사님 심방을 갔는데 그 집사님의 불면증 환자였어요. 그런데 불면증이 얼마나 심했는지 몇 년이에요, 몇 년. 한 오 년 이상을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다고 그래요. 사실은 불면증으로 고생해보지 않으신 분은 그 고통을 알지 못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잠 안 오는 시간에 책을 읽던지 다른 거를 뭐 뭘 보시던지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 얘기예요, 그거는. 아니래요. 그렇지 않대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내가 내일 정상적인 생활을 하려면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오니까 이것이 그냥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이 쌓이면 사람이 정신이 그냥 거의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너무너무 피곤하면 그냥 순간 쓰러져 버려가지고 한두 시간 겨우 쪽잠 딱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몰라요, 이 집사님이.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심방 갔던 권사님하고 정말 간절히 기도해드렸어요. 정말 눈물로 기도해드렸어요. 하나님, 이 사랑하는 딸을 주여 고쳐달라고. 이 마음에 있는 어떤 걱정이나 근심이 있으면 가져가시고 이 불면증에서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심방을 갔다 오고 그날이 지났습니다. 다음날 같이 심방 갔던 권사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주 밝은 목소리예요. 목사님, 같이 심방 갔던 그 집사님이 어젯밤 잠을 푹 잤대요. 어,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그 하루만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기도했어요. 몇 주가 지나도 계속 잘 주무신대요. 어, 그래서 목사, 담임 목사님도 좋아하시고 온 교인이 함께 기도의 응답이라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뭐 불면증 환자 기도하면 다 낫습니다, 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치유의 은사가 없어요. 저는 간절히 원하거든요, 치유의 은사를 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때 왜 나의 기도를 사용하셨는가? 그 집사님을 위한 기도가 쌓여있던 거죠. 쌓여있던 거고 하나님께서 그 순간 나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전에 사용하신 것뿐이에요. 저는 그걸 알아요. 나의 능력이 아니에요. 나의 은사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이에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그 하나님, 치유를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과거의 하나님으로, 정말 이 방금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던 것처럼 과거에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지금도 수많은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 수많은 정신적인 마음의 질병으로 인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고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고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죠. 믿음이 없음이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능, 하나님의 능력에 문제가 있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세요. 우리의 오장육부 다 아시는 분이세요. 세상에 가장 탁월한 의사보다도 탁월한 의사세요. 또한 우리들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해요. 우리들의 마음, 이 정말 누가 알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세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마음을 디자인하셨거든요. 아세요. 마음의 질병까지 아세요. 우리들의 모든 걱정과 모든 근심 다 아세요. 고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중요한 거는요, 정말 여전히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참된 치유자가 되심을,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믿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고치실 수 있는 참 치유자이심을 믿고 선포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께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지금 듣는 거, 너희가 지금 보는 거, 체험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무엇을 듣고 계세요? 무엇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겠어요. 과거의 신앙에, 과거의 그런 정말 우리들의 어떤 그런 간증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어제의 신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의 신앙, 지금의 신앙이 중요한 거죠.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우리 한번 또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사도 요한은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계시의 첫 말씀을 떼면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이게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로고스 되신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들었고 보았고 손으로 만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즉 우리들의 신앙은요, 머릿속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우리들의 신앙은 관념이 되어서는 안 돼요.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실제하고 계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인 거예요. 우리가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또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영광을 보기를 소원하고 그분의 손을 붙잡고 걸어나갈 때 우리 삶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치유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혹시 마음 가운데 누구에게도 말 못할 어려움이 있습니까? 혹시 우리 주변의 어떤 상황이 우리 성도님들을 슬프게 하고 있습니까? 혹시 소망이 사라지고 낙심 가운데 있는 분들 계십니까? 우리 모두 기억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이 안 계시다면 그것은 정말 큰일이고 절망이에요. 그거는 절대 절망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겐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가 나의 힘이요 나의 참 소망이 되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예수 안에 참 소망을 두시고 기도하실 때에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과 참된 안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흘러 넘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